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오늘 어디 가죠 우리?
봉사활동에 갑니다.
네, 저희 오늘 1학년 친구들이랑 1학년 항공운항과 친구들이랑 저희 둘이랑 해서 지금 여기가 혜화에 있는 노인복지회관 가서 봉사할 예정입니다. 네, 자세한 건 좀 이따 만나서 뵙죠. 가는 길에 1학년 저희 승호석 씨 한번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석 씨, 지금 봉사활동 가는데 봉사활동 가는 기분이 어떠신지?
봉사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항공운항과 19학번 신유단입니다.
외국인이라 해 빨리.
전 장지연입니다. 오늘의 각오. 저희 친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대하는 것처럼 좋은 봉사하고 오겠습니다.
네, 저희 이따 볼게요. 좀 많이 닦아보신 솜씨네요.
진짜 많이 닦아, 저 예전에도 많이 닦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요?
네.
호석 씨 지금 구두 닦으시는 느낌 소감이 어떻습니까?
군대에서 많이 닦아봤는데 다시 닦으니까 느낌이 새록새록 정말 색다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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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활동에서 좋죠?
네, 되게 보람차고 뿌듯한 것 같아요.
아, 이게 불광이라는 거야.
우와.
그죠?
항공운항과 1학년 분들이 오셨는데요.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항공운항과 19학번 이경민입니다.
이인영입니다. 소감 한마디씩 말씀해주세요.
즐거움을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해주세요.
한상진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죠?
네, 지금 구두를 닦는 중인데 여기 있는 구두 제가 다 닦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승명이라고 합니다.
봉사하러 왔는데 느낌이 어때요?
진짜 저희 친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마음으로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